어머, 저 방송 잘하는 거예요? 지금 너무 쑥스럽고 막 어색해가지고. 어머, 초코도 너무 이쁘죠? 초코 설명해 드려 볼까요, 이번에? 짜잔, 짜자자잔. 요게 초코 찰떡인데 찰떡에 초콜릿을 입혔어요. 얼마나 맛있겠어요. 우리 친구들이 떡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. 대신 케이크나 달달한 것들, 디저트 이런 거 좋아하니까 그 친구들 입맛에 딱 맞춰서 이렇게 찹쌀떡에다 초콜릿을 입혔어요. 아, 초코도 너무 이쁘죠? 네. <laughs> 초콜릿 보여드릴까요? 짜잔, 제가 이것도 준비했죠. 초코찰떡 이렇게 잘라봤습니다. 초콜릿 안에 하얀 게 찰떡이고요. 그 안에 팥, 견과류 들어있는 보이죠? 견과류. 제가 또 이 초코 찰떡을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요? 여러분한테 맛을 전달해 드려야 되니까. <laughs> 혼자 먹어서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먹던 거 보여드려서. 초콜릿이 엄청 듬뿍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. 초콜릿과 그 쫄깃한 그 찹쌀피가 이렇게 어우러져서 굉장히 쌉싸름하면서도 쫄깃하고 달콤한 그런 맛. 이걸 어떻게 표현해 드려야 될지? 천국의 맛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너무 피곤하고 막 지칠 때 달콤한 거 먹고 싶잖아요. 그럴 때 이거 초코찰떡 하나 먹으면 에너지 막 끌어올려 줄 것 같아요. 엄청 맛있습니다. 그런데 선물하실 때는 요 꽃찰떡도 좋을 것 같아요. 죄송해요. 혼자 먹어서 너무 맛있는 거. 어머나, 어떡해, 교수님. <laughs> 어머, 최재형 교수님 들어오셨어요. 저희 스승님이신데. 어머나, 반갑습니다. 하나 구매해 주세요. <laughs> 응원 감사합니다. 저 얼굴 빨개졌어요. 사실 교수님한테 이거 말씀 안 드렸거든요. 근데 어떻게 하시고 응원하러 오셨네요. <laughs> 민망해라. 갑자기 말문이 턱 막혀. 저 차 한 잔 마실게요. 처음에는 이 꽃 찰떡을 준비했었는데 그때는 전통 차하고 마셨어요. 그랬더니 쌉싸름하고 그 달콤한 찹쌀떡의 맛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차분한 느낌이었는데, 어제는 제가 초코찰떡을 했거든요. 추위 타는, <laughs> 어머, 추우세요? 어떡해, 뭘 따뜻한 걸 드려야 될 텐데. <laughs> 어머, 천국의 맛 진짜예요.
<laughs> 천국의 맛 땡기시죠? 어떡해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방법이 구매해주세요. 그래서 저랑 같이 맛봐요. 천국의 맛. 그래서 초코찰떡을 먹을 때 제가 커피를 준비했어요. 얘가 또 초콜릿하고 커피의 어우러지는 맛이 또 일품이더라고요. 교수님 어디 가셨어요? <laughs> 교수님한테 왜 말씀 안 드렸냐고요? 제가 좀 익숙해지면 잘할 때, 교수님 저 그립해요. 그립습니다. 와주세요. 이러려고 말씀 안 드렸죠. <laughs> 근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 진짜 부끄럽네. 네, 커피랑 정말 잘 어울려요. 커피랑 맛있어요. 그냥 아메리카노 커피 준비했거든요. 그런데 이 초콜릿이나 앙금의 달달함을 커피가 조금 완화시켜줘요. 그래서 아주 맛있어요. 더 맛있어요. 지금도 충분히 잘하세요? 아니에요. 저 원래 더 잘해요.